안녕하세요. 예수님을 비홀드하는 최왕락 목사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구 장입니다. 만약에 누군가 레위기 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 성결법의 가장 핵심이 되는 구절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그리고 레위기 십구 장 일 절, 이 절을 들 것입니다. 이 두 구절은 같은 내용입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거룩을 요구하셔요. 레위기는 그런 점에서 예배와 거룩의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거룩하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속성이 있다면 그분은 거룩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백성이 되었기에 그 백성에게 나타나야 할 가장 분명한 변화는 그들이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거룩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시듯 우리도 거룩하라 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에 대한 대답이 바로 레위기 십구 장입니다. 이런 점에서 레위기 십구 장은 너무 소중한 장입니다. 거룩이란 무엇인지 하나님이 친히 설명해 주신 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거룩은 무엇인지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실까요? 저는 본문을 거룩이란 무엇 무엇이란다 라는 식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하나님이 거룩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장이세요. 자, 제가 그에 맞춰 한번 본문을 읽어드릴게요. 삼 절에 거룩이란 너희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란다. 사 절에 거룩이란 헛된 것들에게로 너희가 향해 살지 않고 너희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않는 것이란다. 구 절에서 십 절에 거룩이란 너희가 곡식을 거둘 때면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둘지 말고 떨어진 이삭도 남겨두어서 가난한 사람과 떠도는 사람들, 이방 사람들도 먹을 수 있게 하는 것이란다. 십칠 절에 거룩이란 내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않고 내 이웃의 잘못에 대해선 사랑의 마음으로 그를 책망하는 것이란다. 삼십이 절에 거룩이란 흰머리가 된 어른 앞에서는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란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레위기 십구 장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거룩을 추상적인 개념으로 두지 않으셨어요. 거룩은 세상으로부터 떨어져 저 산으로 들어가서 신령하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면에서 구체적으로 구별되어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근거로 배우고 고민하고 적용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말하는 습관, 옷 입는 것, 재정, 관계, 자녀교육, 가정생활, 직장생활 등등 모든 면에 거룩, 구별되어 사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레위기 십일 장 성결법이 시작이 될 때 거룩은 일 차적 의미로는 구별됨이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인 우리와 구별되시는 그 자체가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첫사람 아담을 두신 에덴 동산도 동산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단어는요, 울타리가 있는 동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울타리 밖과 안이 구별되는 것이 에덴 동산이었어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이 구별된 거룩한 동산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 거룩의 출발입니다. 이것이 레위기 십팔 장의 중요한 메시지였어요. 너희는 애굽과 가나안 땅의 풍조에 휩쓸리지 말고 그 풍속을 따르지 말라. 구별됨이 곧 거룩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붙잡을 또 하나 중요한 것이 구별됨만으로는 거룩이 다 설명되는 것이 아니란 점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은 구별됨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하기 위해 세상 풍속을 쫓지 않을 뿐더러 한 가지가 더 필요했습니다. 그것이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의 핵심이 오늘 레위기 십구 장에 담겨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거룩이에요. 거룩은 구별됨 플러스 사랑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세우시고 그들을 향해 꿈꾸시던 꿈, 내 백성이 거룩하여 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백성, 사랑만 하는 백성이 되게 하리라. 이 꿈을 꾸시며 하나님은 백성들을 하나하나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이 거룩함을 위해 그들 가운데 오셔서 거하시며 그들과 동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 읽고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레위기 십구 장 하반부를 보실 터인데요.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은 실로 엄청난 말씀이라고 싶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종 과목을 심으면 삼 년 동안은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고 사 년째 해에는 모든 과실을 거룩하게 하나님께 드리고 오 년째부터 먹으라. 말씀이 이어져요. 여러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자여야만 순종할 수 있는 요구입니다. 자신이 심은 과목의 열매를 오 년을 기다렸다가 먹는 것이니 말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허투루 말씀하시는 법이 없다. 그리고 나를 책임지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믿음은 기다림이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또 이어지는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은 머리칼을 둥글게 깎지 말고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는 내용이 이어지는데 이 말씀은 무슨 뜻인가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겠습니다. 머리를 둥글게 깎고 수염 끝을 손상한다. 이것은 어떤 것인가를 학자들마다 다양하게 추측하지만 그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지 않는 한 우리가 정확하게 재현해낼 수는 없겠지요. 다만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본문은 이방 제사 풍속을 염두에 둔 말씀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이방신을 따르는 풍습 중에 머리를 둥글게 깎고 수염 끝을 상하게 하고 문신을 하는 풍습이 있는데 하나님은 이를 따라하지 말라고 경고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십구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묵상하시면서 받은 은혜를 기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레위기 이십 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